뭐지? 왜지? 누구한테 한 거야? 루루한테 한 거야? 대박! 세상 많은 사람들이 고양이의 규칙적인 생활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하는 것 같아요. 고양이 키우는 분들이 특히 이런 얘기를 많이 하시죠. 고양이들은 규칙적인 생활을 하고 규칙이 깨지면 굉장히 스트레스를 받는다라고 얘기를 하기도 하고요. 그리고 마음에 드는 새로운 게 생기면 그거를 꼭 규칙적으로 하고 싶어 한다라는 얘기 되게 많이 합니다. 제가 보면은 의외로 계획이 없는 고양이가 있어. 루틴도 없고 계획도 없고. 안녕하세요, 루루인데요. 얌얌이 좀 주세요. 즉흥적인 야옹이들이 있어요. 미친 고양이야! 여기 코코는 엄청 규칙적인 고양이죠. 낮에 자는 장소, 밥을 먹어야 하는 장소가 다 정해져 있고 노는 시간도 정해져 있습니다. 예전에 한 번은 제가 집에 들어와서 제일 제가 한가한 시간이 밤 11시인데 그 시간에 공놀이를 좀 해준 적이 있어요. 그랬더니 그 이후로는 밤 11시 정각만 되면은 제가 뭘 하고 있어도 나타나요. 그리고 하염없이 쳐다봐. 공을 던져라. 공을 던져라 그러면서 뛰어야지. 최근에 너무너무 바빠가지고 공놀이를 못 해줬더니 간혹 자기를 데리고 놀아주던 할아버지를 찾아서 현관문 앞에 앉아서 11시가 되면 할아버지를 기다리더라고요. 나랑 놀아줬던 사람이 지금쯤 왔으면 좋겠다. 나타나라, 나타나라. 이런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. 저희 집 밥 먹는 시간이 정해져 있는데 코코만큼은 제일 늦게 먹습니다. 루틴이 다른 고양이들 다 먹고 난 다음에 먹는 게 행복함, 이런 루틴이 생긴 것 같아요. 규칙적인 삶을 좋아하는 거는 이제 티티, 도도도 약간 규칙적인 거를 좋아하는 편에 속하고요. 나머지 고양이들은 의외로 규칙적인 삶을 그렇게 좋아하지는 않습니다. 디디가 원래 규칙적인 삶을 좋아하는 고양이였는데 요즘 정원이 없어서 그 루틴이 살짝 깨져가지고 감정 기복이 심한 고양이로 바뀌면서 규칙이 조금 깨진 느낌이에요. <laughs> 코코 같은 고양이들은 낮잠 시간에 잘 안 나오거든요. 자야 되는 시간인데 아무리 먹을 게 있고 이래도 안 나와. 근데 여기 이제 이 토토나 루루 이런 고양이들은 계획도 없고 규칙도 없고 그때그때 이벤트가 발생하면 행복해. 얌얌이 소리가 들린다. 뭔가 신기한 소리가 들린다. 그러면은 툭 튀어나와가지고 안녕하세요, 토토인데요. 저도 관심이 있습니다. 이렇게 얘기를 해주죠. 토토랑 루루의 계획은 딱 하나밖에 없어요. 한 10시부터 만나가지고 둘이 같이 자요. 그 루틴은 그거밖에 없는 것 같아.
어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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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. 고양이 좋아. 너무나 귀여운데? <laughs> 또 루틴. 아, 츄츄도 약간 루틴이 있는 고양이에요. 츄츄도 이제 자기의 속도에 맞춰서 먹고, 그리고 낮잠 자는 장소가 정해져 있고, 자기만의 영역과 공간이 명확하게 구분되는 고양이입니다. 그런 게 없는 고양이들은 거실 한복판에서 배를 까고 대자로 누워서 자는데 약간 태평한 편이죠. 이런 거 보면 고양이들도 고양이마다 자기만의 색깔과 성격이 되게 명확하게 있는 것 같습니다. 각각의 캐릭터가 있다니까? 근데 재밌는 게 그 캐릭터가 드러나는 시점은 한 4, 5살쯤 돼야지 되는 것 같아요. 4, 5살이 딱 넘는 순간 자기만의 세계가 생기더라고요. 도도랑 토토가 단적인 예인데 어릴 땐 둘이 비슷했는데 지금은 완전히 성격이 바뀌어서 각각의 개성이 살아나는 것 같습니다. 그 나이가 되면. 약간 고양이 4살까지는 애기인 것 같아. 그때까지 성장도 하고.